네, 너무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저희 뮤지컬 키다리 아저씨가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하고, 그래서 저희는 오늘 낮 공연으로 마지막 공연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인사드릴 겸 잠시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소감을 잠시 이야기하자면, 이 작품을 연습하면서 하고 공연 계속하면서 작년 겨울에 추웠을 때부터 이렇게 그 일이 많이 기억이 나네요. 이렇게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데요. 이 작품을 생각하면 따뜻함이었던 것 같아요. 따뜻함. 우리 스태프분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동료들이랑 연습하면서 공연을 하면서 마침표 찍을 때까지 따뜻한 공연에서 따뜻함이 늘 베이스에 깔려서 저희가 사람이 누구를 만나면서 좀 상대적이 돼가는 것 같아요. 이 친구랑 있을 때는 이런 사람이 되고 이런 사람들이랑 있으면 또 이런 사람이 되고 뮤지컬 키다리 아저씨에서 키다리 아저씨 역을 맡으면서 따뜻하고 이 작품 색과 닮아가는 그런 조금 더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 되어졌던 것 같고 그런 좋은 사람들에게 또 영향을 받았던 것 같고 그래서 이 작품을 마침표 찍으면서 따뜻한 마음으로 아주 따뜻하고 행복하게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또 관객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따뜻한 작품 보고 자신의 삶에 대해서 좀 더 힘을 얻고 용기를 내고 행복을 느끼고 그러면 정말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주시는 편지들이나 이렇게 다가오는 에너지들을 느꼈을 때 그런 거라고 믿고 싶고 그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따뜻함으로 시작을 했고 따뜻함으로 마무리한 것 같아서 그게 저한테는 가장 행복하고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뮤지컬 키다리 아저씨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공연을 하면서 이제 관객분들이 받아가시는 어떤 잠깐의 휴식, 어떤 의미, 또 어떤 큰 깨달음 등등 이런 것들을 가져가신다고 말씀을 들었을 때 제가 이 일을 하는 것에 가장 보람을 크게 느끼고 또 이 일을 하게 되는 원동력이 계속 되는 것 같은데 이 공연을 하면서 여기에 있는 대사와 이야기, 사랑, 행복에 관한 그런 것들을 되게 직접적으로 진실되게 전할 수 있다는 것이 엄청나게 큰 힘이고 저에겐 되게 혜택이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계속 이제 짜증나는 순간도 생기고 살다 보면 화나는 순간, 답답한 순간 이런 것들도 생기는데 이 제루샤처럼 살아야겠다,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면서 그게 순간 아 맞다, 제루샤는 이렇게 했는데 나도 이렇게 나쁜 감정에 빠지지 말아야지라고 하면서 생각하면서 지내도 바로바로 그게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었다는 게 되게 많이 치유가 되었던 작품인 것 같아요. 공연 연습하면서 너무 분량도 많고 되게 실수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계속 연출님한테 연출 이거 할 수 있어요? 이거 올라갈 수 있어요? 계속 이렇게 <laughs> 물어봤었는데 좀 전에 인터미션에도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공연을 다 마치고 끝 인사를 한다니 신기하고 좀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이걸 잘 해내야지라는 생각이 더 많았던 것 같은데 이렇게 절실하게 사랑하게 될 줄 몰랐던 것 같고 정말 절실하게 사랑하게 된 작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잠시나마 잠깐이나마 위로와 이런 행복과 사랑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면서 뭔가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가져가셨다면 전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 다 이제 저희 키다리 팀들 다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이렇게 사랑을 계속 계속 보내주셨거든요. 또 이 팀들도 너무 사이가 좋았고 배우들도 그렇고 우리 스태프들도 다 너무 이렇게 요만큼 요만큼씩 또 놓치지 않고 도와주려고 노력을 많이 해주셨어요. 이 어려운 작품에서. 그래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실 수 있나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오빠, 우리 사진 몇 개만 찍자.
<laughs> 여기 가운데 서면 되는 거 아니야?
왼쪽. 그런가?
아니에요?
시선만 이렇게? 위에.
오늘 우리 어저께 경수 배우가 막공 인사를 하면서 엄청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갖고 배우님 다들 배우님 울지 마세요. 막공 하면서 울지 마세요라고 막 하는데 걱정하는 거야.
왜?
울지 마시라고 다들 눈물 장전 됐냐 막 이러고 갖고 저는 많이 울었다 그래서 아, 그러냐, 그 상태를 알겠는데 그래서 저는 안 울려고 마음을 아예 먹었습니다.
네, 저희 우리 울지 않겠어 이렇게 한 것 같은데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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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던 것 같은데요.
아쉽네요.
아쉬운 거는 행복이라는 건 지나간 일 때문에 울지 않는 거니까 우리 웃으면서 행복하게 다들 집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명명백백한 사실은 이 작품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행복한 시간이었고 행복하게 마무리 지을 수 있어서 울더라도 행복의 눈물이 나올 것 같은데 그 눈물은 아직은 안 나오네요.
맞아.
<laughs> 네.
<laughs>
이따가 쫑빠질 하면 나올 수도 있지는 모르겠지만 네.
뭔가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이거.
아무튼 예, 이렇게 마침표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그래가지고 같이 한번 화이팅 콜을 해봤으면 좋겠는데 어떠세요?
네. 네, 좋아요.
<laughs> 저희 화이팅 콜이 모든 공연은 의무가 아니라 사랑으로 하는 거죠. 사랑을 보내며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모든 공연은 의무가 아니라 하면 사랑으로 하는 거죠. 사랑을, 아니다. 사랑으로 하는 거죠. 사랑을 보내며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을까 해요. 사랑으로 하는 거죠. 사랑을 보내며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해볼게요.
제가 관객이에요. 그러면은 해볼까요? 네, 제가
모든 공연은 의무가 아니라 사랑으로 하는 거죠.
의무가 아니라 사랑으로 하는 거죠.
사랑을 보내며.
보내며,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아니, 저 연습한 거예요, 지금.
아, 그래요?
제대로 해야죠. 네.
연습한 거였대요. 한 번 더 크게 부탁드립니다.
네. 네.
사랑을 보내며 하면 저희 이제 진짜 안녕이에요.
네. 지나간 일 때문에 울지 말고, 현재를 살고 느끼면서 살자.
해볼게요. 네. 해볼게요. 오빠가 모든 공연은 해주세요, 그러면.
자, 모든 공연은 사랑으로 하는 거죠.
의무가 아니라
사랑을 보내며.
보내며!
감사합니다. 그동안.